찾았나요? 네, 한 목소리로 이십이 장 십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자, 이번 아, 삼십구 장 이십삼 절입니다. 뒤로 조금만 넘기면 삼십구 장이 나오지요.
그 찾았다. 조금이 아니고 다섯 장을 넘기네.
찾았어? 모두 다 찾으셨나요?
아니요.
네, 얼른 찾으세요.
찾았나? 삼십삼 장. 삼십구 장. 삼십구 장. 근데 이거 사십일 장이야. 성경이 없는데.
우리 친구들 다 찾으셨나요?
네.
우리 희울이도 찾았나요? 자, 모두 다 찾으셨지요? 우리 삼십구 장 이십삼 절 말씀 한 목소리로 교독할게요. 시작! 이는 네? 읽어주세요.
만상은 그의 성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창세기 이십이 장 십사 절, 삼십구 장에서 이십삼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네.
우리 친구들 방학했지요?
네.
방학 혹시 안 한 친구들도 있나요?
저는 팔월 이십칠일까지.
아, 그래요? 아니, 혹시 방학했는데도 학교 가거나 학원 가는 친구들 있나요?
네.
와, 우리 대다수의 친구들이 방학했는데도 학교 가고 학원 가고 하네요. 그런데 친구들, 학교도 자, 모두 집중! 우리 장난치면 될까요?
네.
안 되지요? 자, 우리 친구들, 학교도 일 학기가 끝나서 방학을 하듯이 우리 성경 말씀도 하나 바이블 일 학년 일 과정이 끝났어요. 우리 친구들 예배 드리면서 어떤 혹시 기억나는 인물들이 있나요?
네?
기억나는 인물들이 있나요? 이제껏 배운 것 중에?
모세.
모세, 요셉,
요셉. 유다.
네.
갈렙.
갈렙! 오, 여호수아!
여호수아.
어, 우리 친구들이 많이 생각을 하고 있네요.
사무엘. 사무엘.
그쵸? 그러면 우리 제가 한번 퀴즈를 내볼까요?
퀴즈하면 뭐 줘요?
아무것도 안 줘요. 자, 우리 다음으로 한번 넘겨주세요. 짠! 하나님께서 첫 번째로, 자, 다 손 내리고, 하나님께서 첫 번째로 만드신 남자와 여자의 이름은?
여호와.
어, 누가 먼저 받았지요, 선생님들 보시기에?
바다의 검.
주선이.
하와 아담.
어, 아담과 하와 맞지요? 그럼 우리 혹시 뒤에 이 번 문제 한번 넘겨주시겠어요? 자, 이 번 문제요. 자, 그러면 방주를 지은 사람은?
저요.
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다 같이 한번 손 내려보세요. 우리 친구들이 그런데 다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다 손 내리고. 우리 다 아는 것 같은데 혹시 한번 큰 목소리로 한꺼번에 얘기해볼까요? 시작!
여호와.
노아! 선생님, 요거 혹시 다시 한번 동구리 좀 꽂아주세요. 자, 그리고 우리 다음 문제 한번 볼까요? 짜잔. 다음 문제 한번 보여주세요.
아까도 노아. 노아. 노예가 안 됐어.
자, 이집, 어, 이집트에 갔다가 노예가 됐다가 총리, 총리가 된 사람의 이름은?
저요. 형한테 팔려가.
가위바위보 하세요, 손 드신 분끼리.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요셉.
<laughs> 맞아요, 요셉이지요. 그럼 조금 더, 진짜 조금 난이도 있는 문제 한번 내볼까요? 자, 선생님 다음 한번 띄워주세요.
네. 요셉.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신 순서는? 어, 다 외웠나 본데? 혹시 우리 주선이는 벌써 두 번 맞췄으니까 한번 양보해볼까요?
네.
알아? 미니 알아?
처음에
혹시 힌트 조금 줄까요? 자, 다음 한번 넘겨주세요.
하늘.
자, 이게 힌트입니다, 여러분.
어둠, 하늘과
우연이요. 우연이요.
우연히, 우연히 한번 일어서서 대답해주세요. 그럼 앉아서 대답해주세요.
알았어요,
여러분, 할 수 있어요. 우리 이거 벌써 네 번째 했잖아요. 민희.
자유동기?
어?
자유동기?
순서대로, 자연을 만드신 순서대로.
아니야.
자, 여러분, 그럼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요? 첫 번째,
빛과 어둠, 구름과 하늘, 빛과
반짝반짝한 거 첫 번째 뭐지요? 빛! 첫째 날에는 빛을 만드셨어요.
이 두 번째 하늘.
두 번째, 뭐라고요?
하늘. 하늘. 하늘.
하늘, 물과 물을 가르사 하늘을 만드셨지요. 세 번째,
자연. 바다와 땅.
누구? 뭐라고?
식물. 바다와 식물.
맞아요. 땅과 바다와 각종 식물들을 만드셨지요.
해와 달.
그럼 네 번째는 또 뭐라고요?
해와 달과
해와 달과 별, 광명체들을 만드셨어요. 그럼 다섯 번째는 무엇일까요?
바다와
음, 그리고 또 맞아요.
날라다니는
새와 바다의 물고기를 만드셨지요. 여섯째 날에는 무엇을 만드셨나요?
육지동물.
어, 뭐라고요?
육지동물.
맞아요. 각종 식물과 또 사람을 만드셨지요. 자, 일곱째 날은 무엇을 하셨나요?
사람 만들었어요.
일곱째 날에 아멘 제대로 하는 친구 있나요?
쉬었어요.
맞아요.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지요. 우리 친구들 혹시 이거 하나도 안 틀리고 난 알고 있었다 하는 친구들 있나요? 맞아요. 한 번씩, 근데 이거 다 아시는 선생님들도 목사님도 한 번씩 말해봐! 하면 헷갈릴 수 있어요, 이거는. 자, 그러면 우리 이번에 일 학년 일 학기 과정까지 배운 거 다시 한번 오늘 복습해 볼게요. 오늘 한번 빡 집중해서 한번 해보아요. 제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순종과 믿음.
시작! 순종과 믿음. 자, 다음 넘겨주세요. 자, 이, 오, 빨랐어요, 여러분.
아브라함.
자, 이게 뭐, 누구라고요?
아브라함.
넘겨주세요. 자, 아브라함은 어디에 살고 있었지요?
이스라엘. 이스라엘.
히읗, 리을. 하란에 살고 있었어요. 하란에는 아브라함의 엄마 아빠도 있고 가족도 있고 친척도 있고 사촌들도 있고 다 있었지요. 그리고 다음 넘겨주세요. 아, 이거 이곳에는 우상이 아주 아주 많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고향 하란을 떠나 약속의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우리 아브라함이 살던 시대는 지금과 살던 시대와 많이 다르지요. 우리는 이사 갈 때 어떻게 해요? 이삿짐 센터를 뭐 연락하고 집을 사고 그냥 가면 되잖아요. 뭐 가서 전입신고 조금 하고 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지금 아브라함이 살던 시대에서는 그렇게 이사를 갈 수 없었어요. 이사를 가려면 정말 낯선 땅에서 이방인으로 취급받을 각오도 하고 죽을 각오도 하고 가야 했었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순종했을까요? 안 순종했을까요?
순종했어요.
맞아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지요. 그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아, 내가 너를 큰 민족이 되게 하겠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의 근원, 복의 시작이 될 거라고 하셨어요. 다음 한번 보여주세요. 우리 구십구 세가 된 아브라함과 팔십구 세가 된 사라, 이 둘에게 하나님께서 자녀를 허락하셨을까요?
네.
자녀를 허락하셨을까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애기 낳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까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됐지요. 이렇게 해서 낳은 아이의 이름은 아삭아삭 이삭, 맞아요. 이삭이에요. 다음 한번 넘겨주세요. 이삭은 무럭무럭 자랐어요. 아브라함과 하와는 아들 이삭을 너무 사랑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아, 네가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데리고 내가 알려주는 산으로 가서 내 아들을 번제로 드려라. 우리 친구들 번제 다 알지요?
네.
번제는 제물을 잡아서 불에 태워 드리는 거예요. 이번에도 아브라함이 순종했을까요? 불순종했을까요?
순종했어요.
순종했을까요? 순종했다 하는 친구들 손 한번 들어볼까요? 그럼 불순종했다 하는 친구들 손 들어볼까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모두 맞췄지요? 이번에도 순종을 했어요.
아이, 그렇죠.
그래서 네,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려고 모리아산으로 갔어요. 자, 다음 한번 보여주세요. 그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서 딱 이삭을 칼로 딱 찌르는 순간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지요? 다음 넘겨주세요. 멈추어라 아브라함아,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말아라. 네가 나를 얼마나 경외하는 줄 알겠다 하시고 다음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서 살펴보니 요 앞에 어떤 동물이 있지요? 다음이요.
사슴, 양, 염소,
사슴이요? 염소? 네.
어린 양, 염소,
어린 양 땡, 염소 땡, 땡, 땡.
어린 양, 양,
숫양이 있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해 주신 것을 아브라함이 무엇이라고 고백했지요?
여호와 이레.
맞아요. 여호와 이레라고 고백했어요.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 미리 아시고 모든 것을 준비해 주신 거예요. 또 이렇게 시간이 흐르고 흐르고 흘러서 아브라함의 자식 누구? 아삭아삭.
이사,
이삭. 이삭의 애기 누구? 쌍둥이. 맞아요. 그 야곱이 애기를 낳고 야곱이 많은 자식을 두었어요. 야곱의 자식은 몇 명일까요?
열두 명,
우리 한번 볼까요, 친구들? 모두 저를 쳐다봐 주세요. 야곱이 몇 명의 아이를 낳았나요?
열두 명,
열두 명? 맞아요. 열두 명을 낳았어요. 우리 다음 한번 보여주세요. 요셉은 몇 번째 아들일까요?
열두 번째, 열한 번째,
열한 번째 아들이지요. 아버지 야곱은 형제들 중에 열한 번째 요셉을 제일 사랑했어요. 그래서 고운 채색 옷도 요셉에게만 입히고, 이 채색 옷의 뜻은 이걸 입으면 귀하다는 뜻이에요. 왜냐하면 저 옷은 너무너무 귀했거든요. 또 그리고 요셉이 꿈을 꾸었지요. 다음 한번 보여주세요. 첫 번째 꿈이 무슨 꿈이지요?
내가 배.
맞아요. 형들의 집단이 요셉이 쌓은 집단에 절을 하는 꿈이었어요. 두 번째는 어떤 꿈이었을까요?
맞아요. 해와 달과 별이 요셉에게 절하는 꿈이었어요. 자, 이거 들은 형들의 기분이 어때요?
안 좋아요.
안 좋죠? 동생이 어, 내가 만든 집단이 자기한테 절했다 이러면 안 좋지요. 또 아버지가 나만, 아, 동생만 나이키 사주고 나는 보수 사주고 이러면 기분이 안 좋지요. 맞아요. 기분 안 좋아요. 짜증나요. 그래서 형들이 다음 보여주세요. 아버지 몰래 요셉을 노예로 팔아버렸어요. 헉, 심지어 노예로 팔린 것도 억울한데 요셉은 거기서 주인한테 억울한 누명이 씌어가지고 짜잔, 감옥에 들어가 버렸어요. 여러분, 그런데 요셉이 형들한테도 배신당해 주인한테도 누명을 써 그래서 감옥에 갇혔는데도 하나님을 여전히 믿고 의지했을까요?
네.
의지했다는 친구들 있나요? 맞아요. 여전히 하나님을 의지했지요. 자, 다음 보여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감옥의 다른 죄수들의 꿈도 해석하게 해주시고 이를 통해서 애굽 왕의 꿈도 해석하게 해주시고 또 이를 통해서 무엇이 됐지요? 애굽의 애굽의 총리가 되었어요.
총리.
여러분, 요셉이 꿈을 해석할 수 있었던 거는 다 하나님 덕분이지요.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꿈 해석이 가능했던 거였어요. 이 일로 모세가 총리가 되고 다음요. 그리고 감옥으로 애굽의 곡식을 사러 온 형들에게도 복수하지 않고 자비를 베풀 수 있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요셉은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신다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오늘 두 명의 이야기를 들었지요. 첫 번째는
자, 아브라함, 요셉.
아, 두 번째는 맞아요. 아브라함은 우리가 우리의 생각으로는 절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알지 못하는 땅으로 가라고 명령하셨을 때 아브라함은 주저하지 않고 떠났어요. 그리고 또 아들 하나뿐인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하셨을 때도 아브라함은 네 하고 순종했지요. 아브라함의 삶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배웠어요. 자, 또 두 번째 누구라고요? 요셉. 요셉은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이끄심을 믿었어요. 형들의 배신으로 이집트로도 노예로 팔려가고 억울한 누명도 쓰고 감옥에 갇혔지만 요셉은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며 성실하게 살았어요. 결국 그래서 이집트의 총리가 되어 가족과 나라를 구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었지요. 자, 우리 친구들, 요셉의 삶은 하나님의 계획과 이끄심을 믿는 믿음의 중요성을 알려주어요. 요셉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마음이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했어요. 우리 다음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다음이요.
아브라함.
시작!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은 많은 민족 <clears throat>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했어요. 이 믿음은 우리도 고난 중에 하나님을 신뢰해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장난치면 안 돼요. 자, 우리는 아브라함의 순종과 요셉의 믿음을 본받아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믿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해주실까요? 비유! 어떻게 해주실까요, 우리에게? 우리에게 벌을 주실까요? 복을 주실까요? 우리에게 복을 주시지요. 어떠한 상황에도 하나님의 이끄심을 신뢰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에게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이 된 것 같이 요셉이 총리가 된 것 같이 큰 복을 내리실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내 앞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고 알 수 없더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서 순, 믿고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우리 친구들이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비하신 놀라운 축복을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이 믿음과 순종의, 순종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서 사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해요. 네, 자, 기도하겠습니다. 자, 우리 기도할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숨 모으고, 숨 모으고, 눈 감고, 눈 감고. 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끄심을 믿어요. 저희에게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순종하며 알 수 없어도 믿을 수 있도록 저희와 함께 해주시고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뜻을 나타내며 받는 우리 아양교회 초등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광고하겠습니다. 헌금입니다.